캐나다 서부 오박 육일 자유여행. 첫째 날은 밴쿠버 도심 속에 펼쳐진 거대한 자연의 보고인 스탠리 파크를 먼저 방문합니다. 그리고 밴쿠버의 상징이자 과거 엑스포가 열렸던 캐나다 플레이스를, 저녁에는 시간 여행을 떠난 듯한 느낌을 주는 개스타운을 방문하여 아름다운 빅토리아풍 건물들과 독특한 상점, 그리고 유명한 증기 시계탑을 구경합니다. 이어서 북미에서 두 번째로 큰 차이나타운을 구경하고 아름다운 꽃들로 가득한 퀸 엘리자베스 공원도 빼놓을 수 없는 명소입니다. 둘째 날은 밴쿠버 근교에 위치한 빅토리아로 페리를 타고 갑니다. 빅토리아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세계적으로 유명한 부차드 가든을 방문하고 그리고 빅토리아의 랜드마크인 웅장하고 고풍스러운 주의사당 건물을 방문합니다. 밴쿠버로 돌아와 편안한 휴식을 취하며 다음 날을 준비합니다. 셋째 날부터는 이번 캐나다 서부 여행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밴쿠버에서 로키 산맥에 있는 밴프로 이동을 하는데, 밴프는 로키 산맥의 심장이자 상징이라고 불릴 만큼 빼어난 자연경관을 자랑합니다. 밴프로 가기 전에 에메랄드빛 보석 같은 레이크 루이스를 방문합니다. 밴프에 도착하여 로키의 파노라마 뷰를 감상할 수 있는 설퍼산 곤돌라를 꼭 타보세요. 넷째 날은 로키 산맥에 숨겨진 보석들과 더 깊은 자연의 품으로 들어가 보는 날입니다. 로키의 보석이라 불리는 모레인 레이크는 꼭 방문해야 할 곳입니다. 그리고 콜롬비아 아이스필드에서 설상차를 타고 웅장한 아사바스카 빙하 위를 탐험해 봅니다. 다섯째 날은 아쉬움을 뒤로하고 로키 산맥을 떠나 밴쿠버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밴쿠버에 도착해서는 미처 구경하지 못했던 밴쿠버 시내에 숨겨진 명소를 방문하거나 현지인들에게 인기 있는 맛집을 찾아 캐나다의 미식 문화를 경험해보세요. 여행의 마지막 날은 기념품을 사지 못했다면 공항 면세점에서 캐나다 특산품이나 기념품을 구매하고 귀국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채널을 클릭하시고 같은 제목의 동영상을 시청하세요.